3, 2, 1.
I keep waiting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제 채널에는 잘 어울리지 않는, 성향에 잘 맞지 않는 녀석이라고 할까요? 하지만 초특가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보이시는 그대로 네, USM5 플래티넘 SE 플러스 차량입니다. 와, 근데요 형님들, 이거 오늘 제가 아직 정보는 띄워드리지 않아요. 이제 정보가 올라가긴 할 건데, 이 차량이요 2013년 1월달 등록이 됐거든요. 성능 기록부 올려드릴게요. 네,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요까지도 그래 오케이야. 자, 금액이요. 자, 이제 나올 거예요. 옆으로 옵션이나 480만 원인데요. 주행거리 보이시나요, 형님들? 34,500km. 이거는요, 형님들, 진짜로 비교 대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떤 거를 말씀드리고 싶냐, 이 480만 원이라는 금액을 내가 소비를 하면서 차량을 한 대 사야 되는데 짧은 주행거리에 거기다가 경차는 싫어. 네. 그리고 못해도 중형으로 타고 싶어. 그러면 이거예요. 그냥 답이 없다니까요. 이런 게 없어요, 전국에. 이 정도까지 얘기하는 건 이건 정말 초특가예요. 물론 연식도 있고 하기 때문에 미흡한 점은 있을 겁니다. 뭐 3천만 원, 4천만 원짜리 차량, 요새 신차로 나오는 차량들하고 비교하면 안 되겠죠. 네, 뭐 외판에 뭐 돌팀이라든지 스톤칩도 있을 수도 있을 거고요. 뭐 휠에 스크래치도 있을 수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안에 뭐 도어 트림이나 이런 플라스틱 부분들이 조금씩 뭐랄까 이런 엔진이 움직이면서 이렇게 잡음도 살짝 살짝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가 금액적으로 정말로 엔진이나 미션 자체가 정말로 너무나 짱짱하겠죠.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금액이에요. 이거는 정말로 초특가 차량이고요. 와, 너무나 괜찮은 녀석이지 않을까. 주행거리가 이 정도? 거기에 1인 신조 차량, 금액? 저는요, 이거는 뭐 사람이 차량을 구입했을 때 목적이 다 다를 겁니다. 뭐 나는 짧은 주행거리를 이동해서 그냥 이동수단으로만 써도 돼. 아니면 나는 이 같은 금액에 경차보다는 그래도 중형으로 조금 안전성과 차량도 좀 컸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금액대의 이 주행거리는 저는 포기 못한다 라는 거. 또는 사회초년생이나 아니면 첫 차로 타신다고 해도 이거는 진짜 뭐 정답, 무조건 정답지다 라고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죠? 네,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USM5 플래티넘 SE 플러스 등급의 차량 전면부 모습입니다. 이렇게 전면부 모습 보더라도요, 차량 상태가 참 나쁘지 않다, 깔끔하다라는 걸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볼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약간의 뭐 살짝 실 스크래치들은 있을 수는 있지만 아주 배약 가능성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 모습 보더라도 참 이 정도 금액대에 이 정도 디자인에 저는 정말로 이거는 초특가 차량이기 때문에 뭐라고 설명드릴 게 없고요. 보닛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깔끔한데 약간의 돌팀이라든지 붓터치 흔적들은 조금씩은 있을 수가 있다는 거를 말씀 올릴게요. 자, 헤드라이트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보면은 여기도 나쁘지 않죠. 배약 현상 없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확실하게 말씀을 올리고요. 밑에 범퍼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좋습니다. 자, 휀다 부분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는데 이쪽에 살짝 문콕의 흔적 하나 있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죠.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면 한 30에서 40% 정도 남아져 있고, 사이드 미러 부분 보게 되면은 나쁘지 않죠. 그리고 앞도 뒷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쫙 제가 빛을 반사해서 보는데 뭐 실 스크래치, 붓터치, 이쪽에 이제 붓터치가 좀 있는데 사실 티는 나진 않아요. 검정색 차량이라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근데 이런 부분들은 그냥 사실 검정색 차량은 애교적인 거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상태가 좋습니다. 자, 뒤에 휀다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 휀다 부분도 나쁘지 않죠. 강빨도 살아 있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여기는 깨끗합니다. 네. 뒤 타이어 tread 한번 볼게요. 뒤 타이어 tread도 한 40에서 50% 정도 남아져 있다는 거 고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초특가 차량. 정말로 제가 뭐라고 설명을 드릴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괜찮은 녀석이고요. 밑에 보시면은 범퍼라든지 위에 트렁크 lid, 썬팅 상태 보여드리면 이런 부분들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진 않아요. 빛을 반사해서만 보여드리는데 실 스크래치, 그러니까 이런 게 왜 생기냐, 자동 세차하면은 이게 생기게 됩니다, 형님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말씀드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은 아니고요. 안쪽에 트렁크 공간 보시면 경차나 좀 준중형은 좀 공간이 협소하잖아요. 좀 좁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런 거는 중형이기 때문에 공간 자체도 그리 나쁘지 않다라는 걸 확인해 드리고요. 뒤에 테일 램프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좋습니다. 뒤에 휀다 부분 나쁘지 않고요. 여기 붓터치 흔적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 휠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검정색 차량은 붓터치가 좀 들어가요. 근데 이제 이거는 그런 거를 다 하게 되면은 상품 작업을 너무 많이 하면 금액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에 드릴 수가 없다는 걸 말씀 올리고요. 시트 상태라든지 그리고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실내 상태도 매우 깔끔합니다. 뭐 이 차량이 100% 너무나 다 좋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엔진이라든지 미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요. 여기 도어 쪽 보면 붓터치의 흔적들, 문콕의 흔적 한 군데 있는 거 제가 영상으로 꼭 말씀드리고요. 앞도어는 나쁘지 않습니다. 검정색 차량이라서 진짜 티는 많이 안 나요. 근데 이렇게 다 고지해 드리는 이유가 차량을 구입하실 때 어쨌든 아셔야 되니까 이런 부분도 말씀 올리고, 사이드미러 부분 약간의 실스크래치 있는 거 빼고는 전부 다 괜찮습니다. 아, 진짜로 너무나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내차마련 녀석들이고요. 휀다 부분 괜찮고 휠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480만 원에 주행거리 짧은 녀석, 와, 거기다 1인 신조, 외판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이 정도면은 정말로 초특가 차량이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버튼 누르면 한 번에 아주 그냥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딱 탔을 때 34,537km 탄 거 주행거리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핸들에 손을 올렸을 때 이게 진동이 너무 세거나 이러면 미미가 안 좋거나 엔진 부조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들은 없다라고 말씀 올리고, 전면 유리 부분 그리고 여기 대시보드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전반적으로 상태가 깔끔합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가 따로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하이패스 카드 꽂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깨끗하죠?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 등받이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형님들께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선명하고 잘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꼭 제가 고지해 드리고요. 차량 상태가 괜찮아요. 그리고 블루투스 가능하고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은 이쪽에 송풍구 바람 버튼 누르는 거 살짝 이렇게 해짐이 있다. 이거는 SM5의 고질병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고, 열선은 이제 어디에 있냐면 이 차량 문을 열게 되면 이쪽 밑에 열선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꼭 위치 파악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잘 되고 있습니다. 물론 부족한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하지만 정말 금액적으로 또는 주행거리 34,500km대, 네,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 이런 부분들 감안해서 보신다 그러면 정말 초특가 차량이 맞다라는 걸 다시 말씀드리고, 핸들 떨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없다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 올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